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와인과 음식의 마리아주를 알려주는 소믈리에 최사래입니다. 그리고 오늘 저를 도와줄
안녕하세요, 마리앙입니다.
마리아.
네.
아, 흥분된다. 두 번째 음식이 나왔어요.
아, 맛있겠다.
두 번째 음식. 이게 이제 굴라시라고, 어, 이거 그 체코 전통 음식인데, 아까 셰프님의 설명을 들어보면, 어, 이 스튜, 스튜라는 건 우리 말로는 죽이란 뜻이잖아요.
굴라쉬. 어. 네.
이 스튜 안에 돼지고기나 소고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끓이는데, 오늘 이 스튜에는, 어, 굴라시에는 돼지고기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보이는 이 음식이 있잖아요.
어, 네네. 네. 오.
이게 이제 그 빵, 오른쪽에 있는 게 빵으로 만든, 우리식으로 말하면 빵만두. 어, 이쪽에는 감자를 으깬 감자만두.
빵만두. 감자만두. 아, 잘 어울리겠네요, 스튜랑.
네.
이 스튜를 아까 어떻게 먹는다고 하셨죠?
어, 이게 이제 그 한국 사람들이 이 프라하 펍에 오면 잘 모르니까 이게 만두 따로 먹고 스튜 따로 먹고 하다 보니까 만두만 먹으면 너무 담백하니까 뭐 이런 맛이에요?
네. 그죠, 그죠.
이렇게 질문을 많이 한대. 근데 우리 셰프님은 뭐라 그러냐면 이 만두를 스튜에다가 찍어서 먹어보라는 거야.
아. 찍어 먹어라.
어, 예. 음.
어.
자, 마리아 먹어봐야죠.
네. 네, 그렇죠.
어, 자, 또
음. 그냥 찍어 먹으면 되는 건가요?
어, 하나씩 내가 일단 덜어 드릴 테니까요. 아, 찍어보세요.
어, 네네.
예. Lady first, beast second.
어허.
음. 항상 여성이 먼저, 짐승은 나중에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음. 뭐 옛날에 어디 가니까 화장실에 이런 것도 써졌더라고.
뭐라고 써져 있죠?
어, 저기 레이디 퍼스트, 어, dog second.
독이요?
어, 개, 개는 두 번째라고. 음, 음, 강아지 두 번째.
아.
음, 음.
아.
스튜를 이 감자 만두에다가 한번 내가 올려가지고.
저는 그럼 빵만두에 먹어보겠습니다.
야, 이게 그러니까
음.
이런 맛이구나. 와, 이, 음,
아, 근데 저는 체코 음식을 처음 먹어봐서 좀 낯설 줄 알았는데, 음, 굉장히 약간 어디서 먹어본 맛 같기도 하고.
음, 음, 음. 역시 그 체코 사람들은 아, 품위가 있네. 고기를 아끼질 않았어.
감자.
음, 감자 만두에다가 제가 지금 와, 음,
뭔가 보기에는 사실 감자도 좀 샐러드처럼 생겼었거든요?
음,
어, 근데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만두 맛이 나네요.
음, 음, 음,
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잘게 안 부서지고 이렇게 덩어리째 들어있으니까 먹는 느낌이 더 나네요.
음. 아, 그러니까 식감은, 식감은 있네요.
음. 네, 뭘 먹는 것 같아요.
음, 어디 빵만두에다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
빵만두. 음.
빵만두.
음.
빵만두가 개인적으로 더 좋아요.
아, 근데 이분이 대단하다. 이 소스의 <clears throat> 풍미가 전혀 자극적이지가 않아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아, 정말 자극적이지 않죠.
음.
여기에 말이야,
네.
부드러운 스튜니까 소스가 내가 봤을 때는 샤르도네도 어울릴 것 같고요.
네. 네.
피노누아 역시 부드럽잖아요. 굉장히 연하고 두 개 다 어울릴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보시죠.
그죠, 그죠. 이거부터 그럼 마셔볼까요?
음, 샤르도네부터. 자, 음, 아, 이건 왠지 이 샤르도네를 먹으면 깔끔해지는, 입이 좀 개운하게 정리되는 느낌이 딱, 어, 정리되는 느낌이 좀 들고, 샤르도네 뭐 꽃향 그런 것도 있지만 그냥 드라이한 그런 감이 좀 청량감이 있어요.
아, 맞아요. 맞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아. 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시원하고. 그래서 그냥 먹고 난 다음에 깔끔함? 뭐 그 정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, 샤르도네는 자, 피노누아.
음, 음. 음, 음. 피노누아.
음, 자,
다시. 음. 음.
음.
제가 두 가지를 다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화이트가 음,
네. 이게 아무래도 약간 아까 샐러드류보다는 간이 조금 들어가서 그런지 얘를 먹으면 같이 뭔가 이렇게 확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 저는 지금 약간 정리해주는 청량한 느낌의 화이트가 좀 개인적으로는 좋았습니다.
음, 음, 어, 아, 나의 경우는 물론 이 음식을 굴라시를 먹고 약간 깔끔하게 했잖아요.
어떠셨어요? 네.
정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도 굉장히 좋은데, 어, 그 말에 저는 백 퍼센트 동의를 해요.
음.
일반인들의. 근데 나 같은 경우 우리 이제 소믈리에 같은 사람들은 이 음식에 아까 말했잖아요.
어.
후, 그 어떤 그 베리류의, 그러니까 딸기류의 그런 어떤 그 풍미를 더 첨가해주고, 거기다 플러스 지금 그 베리 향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올라와가지고 단 향이 너무 좋은데, 거기에 플러스 아까 뭐라 그랬죠?
네. 음, 음, 음.
후추 있잖아요.
네.
후추를 덧입혀줘서, 그러니까 풍미를 우리, 우리 같은 사람들은 뭐냐면 풍미를 더 더해준 음식을 더 좋아해요.
이 와인을, 와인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게 이렇게 샤르도네 같이 정리함도 있는데 풍미를 더해줘.
네. 아.
나는 그래서 풍미를 더해줘서 지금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마리앙하고 틀리게 피노누아가 더 마음에 들어요.
음, 아, 근데 설명 들으면 네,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.
그건 개인차가 있는 거예요. 음, 음. 어, 어.
맛이 올라오는 건 있어요. 섞여 들어가면서 그런 맛을 설명하신 것 같아요.
음, 음. 음.
음.
이게 약간 매콤한가?
아니, 아니요. 너무 부드러워. 와, 그러니까 내가 유럽에서 생, 그 생각했던 이런 데나 막 좀 어떻게 보면 그 저급하거나 이런 데는 그 후추를 막 미리 뿌려서 나오고 막 이러면서 좀 짜고 그 다음에 그 막 스파이시한 게 너무 강렬한 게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요 정말 부드러워요. 이따 한번 그 맛을 보면 알겠지만 너무 부드러운 데다가 부드러우니까 오히려 와인의 역할이 부, 그 부각되고, 만약에 이제 체코가 이제 맥주의 그 본고장이기도 하거든요.
어.
체코 맥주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 그 맥주하고도 다 맥주의 향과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음.
사실은 술은 있잖아요. 단순히 취하기 위해서만 먹는 게 아니고 말이야.
그쵸.
그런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 먹는 거거든. 어.
음, 맛도 조금 올라가면서.
어.
음, 음.
마리아, 아, 이제 서서히 그 두 번째 음식까지 우리 그 위를 충만시켜 주니까 아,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.
네. 네. 음.
아, 어, 서서히 이제 든든해지는데 이건 먹으면 이제 완전히 우리가 풀로 가게 생겼어요.
든든합니다.
야, 이 등치 봐, 등치 봐, 이거, 이거 사이즈 봐봐.
아, 대박.
야, 이거 둘이 먹기에는 엄청나다. 이게, 이게, 예, 이거 이름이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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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길어.
맛있겠다. 네. 맞아요.
길어서 우리가 사, 그 우리 셰프님한테 간단히 영어로 물어보니까 어, 영어로는 로스트 포크, 어, 로스트 포크인데 어, 부위는 그 pork belly, 즉 우리말로는 삼겹 부위.
네. 로스트 포크. 음. 네.
그러니까 그 돼지의 뱃살 있잖아요.
삼겹. 네네.
뱃살 원래 모든 그, 그 동물은 뱃살에 그 지방이 많잖아요.
어.
그래서 그 지방 부위, 어, 그러니까 우리 그 삼겹, 우리나라 같으면 통삼겹, 거기를 갖다 하루 동안 로즈마리 안에 보시죠, 로즈마리.
음. 네네. 통삼겹. 네. 네. 아, 이게 로즈마리구나.
어, 로즈마리를 넣어가지고 숙성을 시켰어.
오.
숙성을 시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로즈마리를 위에 딱 하나 상징적으로 놔뒀고, 아까 그 만두는 똑같죠?
음, 음. 네네.
그 빵만두, 감자만두.
감자만두.
그 다음에 이거 이제 그 아까 주감독이 그, 그 저기 뭐야, 양배추에다가 <laughs> 또 양싸라고 또 나라고 했는데, 어, 그 같은 뭐 cabbage라 해도 좀 틀린가 봐요.
네. <laughs> 뭔가요, 이게?
도, 독일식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 약간 김치 같은 그런 의미래요.
어. 어. 야오.
야, 뭔가 좀 있어 보인다, 그죠?
어이구.
음, 이렇게 또 이렇게 해갖고, 아, 이게 다 나는 로즈마리 잎을 이거 안 날아가.
한 번 더 조금 썰어야겠다. 아우, 데코.
최은석 셰프 같이 한번 해보십네, 나도. 이거 한번
어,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요? 어, 네네.
한번 해보고, 자, 먹어봅시다.
네. 먹어봅시다.
아, 로즈마리 향이 와, 그거 한 두세 개 뿌렸는데, 야, 이거 한번.
네, 어, 먹기도 전에 되게 진해요.
음.
음.
이게 그 이야기네. 그 주감독이 저번에 이야기했던 겉바속촉.
아, 겉바속촉. 맞아요, 맞아요.
겉이 지금 약간 구워져 갖고 이제 바삭바삭하고 속은 있잖아요.
진짜 촉촉해요.
딱 들어오니까 촉촉한 돼지고기 그 있잖아. 진짜 그 포크 벨리.
음, 맞아, 맞아.
아, 근데 왜 내 배를 때리지? <laughs> 내가? 이상한데?
근데 이게, 이게 진짜 김치 맛이 나요. 그죠?
진짜 그 발, 와, 근데 로즈마리 향, 야, 내 이게 스킬.
오.
아, 음, 음.
냄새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.
그 피클 있잖아요, 구독자 여러분.
음.
그러니까 우리나라 김치를 대체할 고춧가루 없는 무슨 그 좀 이런 말 하기는 뭐하지만 서양 배추 피클 같아요. 아, 우리는 오이 피클은 많이 먹잖아.
음, 음, 맞아요. 이게 약간 네네, 그죠. 이런 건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식초도 막 같이 들어가서 절여진 것 같은데 굉장히 어, 느끼함 잘 잡아주는 음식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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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아,
음. 빵하고도 같이 드셔보세요.
음.
그럼 저는 얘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
너무 맛있으니까 말이 안 나와. 와.
<laughs> 먹을 때 제일 조용해지잖아요.
음, 음, 아니.
우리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.
나는 이게 그 구독자 여러분 포크 벨리를 썼다 그래갖고 느끼할 줄 알았는데요. 잘 구워져 갖고 기름이 쫙 한번 빠졌어요. 여러분 그 바베큐 할 때 기름 빼자. 기름이 한번 빠져갖고 겉은 바삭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 그거 자체로도 좋아.
맞아, 맞아요.
근데 이게 그 서양 배추 그 김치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니까 거기에다가 어떤 쌉쌀한 맛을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거기에 쌉쌀한 걸 더, 덧입혀 주는데, 마리아, 내가 생각이 났어.
음, 맞아, 맞아. 네.
이 음식에는 기존의 두 개가 아니고 이제 돼지고기가 탁 들어왔잖아요.
네. 네네.
시칠리아 갑시다. 시칠리아.
시칠리아.
시칠리아의 와인에다가 이거 먹으면 와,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대단하다.
오, 맛있겠다. 네. 음.
아유, 주 감독이 오늘 열일하시네요.
어.
자, 시라와, 아, 시라가 또 이렇게 스파이시한 음식하고 잘 어울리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그 다음에 또 메를로의 그 부드러운 풍미, 네로 다볼라, 네로 다볼라의 그 착착착 과실향. 야, 진하죠?
아. 이게 아까 거보다는 색이 진짜 확실히 좀 진하네요.
많이 진하죠?
오, 네.
많이, 많이 진하죠?
아예 채도가 좀 올라갔어요.
음. 아, 그런가요?
네.
자, 이것도 역시
비교가 되시려나요?
한번 두 개를 한번 들어서 비교 한번 해보죠.
네.
음, 음.
조금 남았는데 확실히 얘가 진하고 더 핏빛에 가까운 레드를 보실 수 있어요. 그죠?
음.
삐삐 또 삐삐지만 막 굳어가는 진한 삐삐도 있잖아요. 이거는 연한 비둘기 삐삐시고 이거는 거의 보라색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요?
네네. 음. 네, 맞아요, 맞아요.
굉장히 다크하다고 해야죠.
향은 제가 느끼기엔 조금 더 뭔가, 네, 그 농축된 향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
네.
과일향이다 플러스 어, 과일향이 이제 또 강하지만 어, 뭐라 그럴까요?
네.
spicy한 향이 뭔가가 농축되어 있죠.
음.
spicy한 과일향에다가
네네네. 음.
거기다 미네랄 향 같은 게 있잖아요. 또 있고 그다음에 삼나무라든지 그 향나무 또는 그 소나무 있죠.
네네. 아.
소나무 송진향, 민트향 그런 것들이 어우러지죠.
네네. 제가 들어보니까 알겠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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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닿죠.
얘는 그럼 확실히, 네, 나무라고 하니까 와닿아요. 맞는 것 같아요. 네.
아, 와닿죠.
소나무, 네.
음.
음.
자, 그럼 또 백문이래요.
먹어, 마셔봐야죠. 와우.
음.
<laughs> 얘는, <coughs> 얘는 확실히 첫 모금부터 확 퍼지네요, 입 안에 그냥. 제 스타일이에요, 일단.
그 다음에 마리앙 적정한 탄닌이, 그 탄닌이 있잖아.
어.
입에 싹.
네.
아까 이게 사워 좀 시잖아. 이게 탄닌이 원래 이제 신 거는 신 것끼리 마리아주 하면 안 되는데 탄닌이 밀크처럼 있잖아요.
네네.
부드럽게 감싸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, 그 뭐라 그럴까, 벨벳처럼 부드럽게 크리미하다 그러거든요.
네.
우리가 이걸 와인 전문가들은 이제 크리미하게 정말 좋은 와인에서만 나오는 그 크리미함이 부드럽고 살짝 sweet하면서 크리미한 게 이게 어우러져 주기 때문에 백문이 불여 음식 같이 먹어봅시다.
음. 아, 이런 게. 네. 네. 아, 네, 그럽시다.
겉바속. 야, 이거 이거 이런 거 찍어주셔야 되는데 조금 겉은 있잖아요.
와, 진짜.
바삭한데 속이요. 속이 싹 갈라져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야, 이 갈라지는, 야, 기름기하고 적정한 기름기하고.
그거 사실 우리나라 그 음식 중에 그 통구이 바베큐라고 있어요.
음, 음, 있죠, 있죠.
돼지 통구이 바베큐.
어.
그 느낌하고 많이 비슷해요.
음.
아, 비슷해요. 어.
예.
근데 이제 로즈마리 향이 굉장히 좋다는 거. 여기다가 우리,
음. 네.
음, 음.
아. 확실히 근데 <clears throat> 얘도 약간 시큼하고 얘도 시큼한 향이 강하니까 이게 만나면서 뭔가 여기서부터 싹 올라와요.
어, 예, 음,
음, 약간 취할 것 같은데?
어.
이렇게 올라오네요.
알코올 도수도 어느 정도 있고요.
음.
그 시칠리아 남쪽이잖아요.
네.
남쪽에 우리나라 같으면 제주도 같이 따뜻한 남국의 열정. 그다음 말했어요. 약간 지금 그 브리싱 해놓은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조금 그런 것도 있지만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마리앙은 또 그런 의견이 있고, 저 같은 의견은 정말 풍요롭게, 아, 이게 사워한 약간 신맛도 있지만 과실향과 spicy함, 그 다음에 여기에 그 로즈마리하고 또 잘 어울리는 게, 로즈마리도 약간 민트성이 착 있잖아요.
네. 음, 음.
그 여기에서 나오는 어떤 송진향이 로즈마리하고 싹 어울리, 입안을 개운하게 하면서 마지막으로 그, 그 탄닌 성분이나 그, 그, 그런 게 이 기름기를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싹 감싸가지고 마지막엔 감칠맛으로 탁 변동을 시켜주네.
네네. 확실히, 아, 근데 혹시 체코 음식 자체가 좀 느끼하지, 느끼한 편이 아닌가요?
음, 음.
저는 그죠?
아마 고, 예, 그래요.
그죠? 그런 것 같아서 거기다가 이제 몇 개를 먹었는데도 전혀 느끼하거나 불편한 게 없는데 와인이 또 그거를 정화를 시켜주거나 그래서 저는 지금 음식이 너무 잘 들어가요.
예, 예. 음. 음.
지금 살찔 것 같아요.
체코가 세계 최초로 있잖아요. 라거를 만든 나라예요.
라드요?
라거.
라.
그 전에는 에일, 에일류만 있었어요. 그러니까 에일이라는 건 뭐냐면 맥주를 먹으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그, 어, 라거는 좀 먹으면 깔끔한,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위 말하면 병맥주, 생맥주라고 먹는 건 다 라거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무슨 에일 이렇게요? 음, 음, 음. 네.
기존에. 근데 에일은, 에일은 있잖아요.
음,
먹으면 텁텁하면서 진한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맥주류가 있어요. 이따 이제 한번 먹어보자고요.
음. 네네네.
그거를 에일류라 그러는데 체코에는 북쪽이다 보니까 진하지는 않은데 지금 우리가 마시는 이런 와인처럼 진하지는 않은데 아까 피노누아처럼 있잖아요.
네.
연한 와인들은 또 많이 생산돼요. 그, 그 지역을 제가 알기로 모라비아라 그러던가 모라비아 지역에서는 또 연한 와인들이 또 생산이 많이 돼요.
음, 네.
뭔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?
음. 저도 잘 모르는데 예, 오빠 얘기를 들으면서 이해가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냥 꾹꾹 바뀌어요.